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모세의 노래 전반부는 여호와에 대한 서술이고 십오 절 이하는 이스라엘에 대한 언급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을 낳은 반석인 주님을 떠났고 잊어버렸습니다. 새로운 우상을 섬겨 하나님의 질투와 분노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얼굴을 숨기시고 다른 민족들을 통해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삼십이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반역. 부자가 되더니 반역자가 되었다. 먹거리가 넉넉해지고 실컷 먹고 나더니 자기들을 지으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자기들의 반석이신 구원자를 업신여겼다. 그들은 이방신을 섬겨서 주님께서 질투하시게 하였으며 역겨운 짓을 하여 주님께서 진노하시게 하였다. 너희는 하나님도 아닌 신들에게 제사를 드렸다. 너희가 알지도 못하는 신들, 새롭게 나타난 새 신들, 너희 조상이 섬기지 않던 신들이다. 너희는 너희를 낳은 바위를 버렸고 너희를 낳은 하나님을 잊었다. 모세는 배은망덕한 이스라엘의 행위를 고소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 풍요를 누리게 되었는데도 결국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반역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우상숭배는 하나님의 질투와 진노를 일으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섬기는 신들은 알지 못하는 신들로서 이스라엘과 친밀한 언약관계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또한 그 신들은 새롭게 나타난 신들로서 예전부터 조상들이 섬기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와는 비교할 수 없는 신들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을 낳은 부모와 같은 하나님을 이스라엘은 배은망덕하게도 버렸고 잊어버렸습니다. 삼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주님의 분노와 심판. 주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격분하셔서 당신의 자녀들과 인연을 끊으시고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들에게 나의 얼굴을 숨기겠다. 그들이 마침내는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겠다. 그들은 타락한 세대, 진실이라고는 털끝만큼도 없는 자들이다. 우상을 섬겨서 나를 격분시켰고 신이 아닌 것들을 신이라고 섬겨서 나의 질투에 불을 붙였다. 그러니 이제 나도 내 백성이 아닌 딴 백성을 내 백성으로 삼아서 그들의 질투심에 불을 붙이고 어리석은 민족을 내 백성으로 만들어 그들을 격분시키겠다. 나의 분노에서 나오는 불꽃이 저 아래 스올까지 타들어가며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삼켜버리고 맷뿌리까지 살라버릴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범한 우상숭배를 보시고 분노하셔서 언약관계인 이스라엘에게 얼굴을 숨기십니다. 언약을 끊어버리십니다. 그들은 마치 부모를 버린 자녀처럼 타락하고 부패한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죄는 하나님의 분노와 질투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진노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민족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아닌 신들을 섬긴 데 대한 보응입니다. 하나님이 스올, 땅, 산들을 불사르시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크고 철저한지 보여줍니다. 삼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내가 온갖 재앙을 그들에게 퍼붓고 나의 화살을 모조리 그들에게 쏘겠다. 나는 그들을 굶겨서 죽이고 불같은 더위와 열병으로 죽이고 짐승의 이빨에 찢겨서 먹히게 하고 티끌 속을 기어다니는 독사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겠다. 바깥에서는 칼에 맞아 죽고 방 안에서는 놀라서 죽으니 총각과 처녀, 젖먹이와 노인 모두가 다 같은 꼴을 당할 것이다. 본래는 내가 나의 백성을 다 흩어버려서 아무도 그들을 기억할 수 없게 하려고 하였으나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았으니 원수들이 자랑하는 것을 내가 차마 볼 수 없기 때문이다. 나 주가 내 백성을 징벌한 것인데도 원수들은 마치 저희의 힘으로 내 백성을 패배시킨 것처럼 자랑할 터이니 그 꼴이 보기가 싫어서 내가 내 백성을 전멸시키지는 않았다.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도구는 재앙과 화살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원수를 공격하듯 사랑하는 이스라엘을 공격하십니다. 그 결과 기근과 질병, 짐승들에게 재앙이 일어납니다. 전쟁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칼에 맞아 죽고 방 안에서는 두려움에 떨다 죽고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두 재앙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세상에 흩어버리셔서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지게 하실 수 있지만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으십니다. 원수들이 이스라엘이 받은 철저한 심판을 보고 자신들의 힘으로 한 것으로 착각하고 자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시려는 것입니다. 삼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원수들을 통한 심판. 이스라엘은 어리석은 백성, 깨닫지도 못하는 백성이다. 자기들이 왜 패배를 당하였는지를 깨달을 지혜라도 있었으면 좋으련만, 그들의 종말이 어떻게 될지 깨닫기만이라도 했으면 좋으련만, 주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면, 그들의 반석께서 당신의 백성을 원수에게 팔아넘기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원수 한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 천 명을 물리치고 둘이서 만 명을 도망치게 할 수 있었겠는가? 우리의 원수까지도 자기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보다 약함을 안다. 그들의 포도는 소돔의 포도나무에서 온 것이며 고모라의 밭에서 온 것이다. 그들의 포도에는 독이 있어서 송이마다 쓰디쓰다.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으로 담근 독한 술이요 독사의 독이 그득한 술이다.
어리석고 부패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 위해 이방 나라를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리석고 분별력이 없어 자기들이 왜 패배를 당하고 결국 어떤 종말을 맞이하게 될지 깨닫지 못합니다. 말도 안 되는 전쟁에서 패배하고 도망치게 되었는데도 자신들의 어리석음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적들에게 패배한 것은 결코 적들의 신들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원수들의 신들의 능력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원수들도 그것을 압니다. 또한 원수들의 포도주와 농작물은 소돔과 고모라의 것이라 독이 들어 있습니다. 즉 그들의 뿌리 자체가 악하다는 의미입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우상숭배로 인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어리석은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는데도 잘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질투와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분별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때로는 내 삶에서 하나님이 얼굴을 숨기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고 빨리 돌이키는 것이 내가 해야 할 일입니다.